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오늘은 특이하게 로딩 화면부터 보고 가실게요. 자, 진짜 멋있게 자간 날라오면서 고스터 약간 렉이 걸리긴 하지만 로딩 중이니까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 좌우로 고스트들이 맛보고 있던 장면, 움직이는 거 빼곤 지난 로딩 화면 창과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인데 시청자분들이 지난 영상 댓글로 꿀 제보 많이 해주셨거든요. 일단 가루다, 얼굴이 파란색이다 라고 제보해 주셨는데
술 먹어서 파란 거 아닌가?
<laughs> 그냥 달빛에 비쳐서 그런 것 같은데요. 그리고
잘 보면 얼티밋 토면귀가 춤추고 있어요.
저도 깜짝 놀랐는데 토면귀 뭐야? <laughs> 얼티밋 유출 내용에 물음표라고 뜨고 새로 나올 고스트하고 예고된 적이 있는데 소환시 룰렛을 돌려서 내 타워의 효과를 발동합니다 라는 이상한 고스트? 만우절날 공짜로 줄라고 그러나? 아무튼 귀엽네요. 얼티밋 토면귀. 자, 시작하자마자 상점 들어왔는데 제가 미니 jewel 캡슐 요거 구매했었는데 150개밖에 안 줬거든요? 그런데 또 팔고 있어요. 이거 무조건 150개 주는 거 아니야? 한 번 더 까볼게요. 뭐야, 122개? 더 줄었네요. 그리고 뒤늦게 공지사항을 확인해 봤더니 100개에서 200개까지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디럭스는 500개까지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디럭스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300개에서 500개 나온다고 하지만 442개. 이러면 이득이죠. 디럭스 캡슐은 살만한 것 같아요. 그건 그렇고 일단 게임을 해볼 건데 정말 엄청난 버그가 생겼어요.
신비님이시다.
서포터 들어가면 신비님이다 하면서 뭐야, 전부 다 신비잖아요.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금비 하나 보이고 전부 다 신비인데 어? 뭐야?
난 하늘도 금비 주비님이시다.
와, 진짜 이상하게 바뀌었는데 버그 엄청납니다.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아래쪽에 강림이랑 리오는 고를 수가 없고 거기다 돈도 빵, 보석도 빵, 완전 이상한 버그인데 업데이트 안 한 계정으로 들어가 보면 다시 나오긴 하거든요. 그런데 강림이랑 리온 사이에 빈칸이 생겨버렸죠. 이거 아무리 봐도 여기에 귀도현이 나올 각 아닌가요? 업데이트 준비하다가 버그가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버그 때문에 재미있는 해프닝 보게 되네요. 자, 오늘의 메인 콘텐츠, 이게 또 대박이거든요. 지난 영상에서 자간 파워 보셨죠? 안 움직이는데 엄청 센 자간 파워. 타워 얼티밋 지하국대적마저 응 때려봐, 네 손만 더 아파. 오늘은 그 자간 최강으로 만드는데 한번 개발해왔습니다. 좌우로 이동시키는 승강기와 환마기, 안 움직이는 고스트 밀어주는 얼티밋 사른기, 만피 만들고 버프 걸어주는 토면귀, 그리고 얼티밋 이무기까지 진짜 자간을 위한 역대급 서포터 다 모아놨거든요. 게임에서 어떨지 너무너무 궁금해 죽겠는데, 자, 이 덱을 연구하기 위해서 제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 노력이 정말 빛을 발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간을 소환해서 앞으로 가주고 있는데 상대방이 뭘 소환하는지 지켜봐야 되거든요. 일단은 때리고 있는데 오, 팍팍팍팍. 이거는 시온이죠. 아래로 응? 이동해버리면 돼 해버리고, 와, 유닛 죽으니까 바로 공격하려고 했더니 마녀가 또 나타났어요. 네 손이 더 아파. 지금 사토룡이랑 스큐트랑 마녀랑 지금 몸빵 싸움 하고 있는데 이거 끝까지 버티죠? 와, 다 잡아내면서, 와, 이걸 다 잡았다고? 응, 치료하면 60% 체력. 와, 이게 바로 진짜 얼티밋 자간의 힘인 것 같은데, 아, 저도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이 덱 진짜 시작부터 범상치 않아요? 자, 거기다가 밀어주는 얼티밋 사릉기. 어디 갔어? <laughs> 사릉기가 또 핵심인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아래쪽 순식간에 파괴. 자, 위쪽도 공격해야 되는데, 자간으로 멈춰버리고 낙네. 자간 앞으로 가주고 있는데, 오, 이드라 의미 없죠? 이드라 없어지면 순식간에 또 자간 움직일 겁니다. 근데 우리가 기다릴 수가 없죠. 잠깐, 이거 승강기 소환해서 앞으로 배달 갑니다. <laughs> 택배 왔어요. <laughs> 이렇게 해주면 앞에 있는 고스트, 뭐야, 태풍? 요거는 반칙 아닌가? 아, 여기까지 생각 못했어요. 아, 태풍이, 하지만 또 사릉기를 소환했기 때문에 사릉기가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밀어주고 있고, 오, 위 난리 났다. 자, 환마기로 위로 날려주면서, <laughs> 아, 잠깐, 시온까지 나타났었는데, 응? 시온 너 혼자 걸어가기, 쓸쓸하게 걸어가기. 와, 이게 진짜 대박인 것 같은데, 다시 위쪽에 토면귀 소환해주고, 잠깐, 이 덱 진짜 재밌는데요? <laughs> 아니, 상대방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전혀 감을 못 잡고 있어요. 이드라도 뭐 의미가 없고, 토면귀 점점 체력 빠지고 있죠? 토면귀 죽으면 여기서 와, 거대 석상! 와, 이것도 또 처음인데 자간 거대 석상에 상대방 만피되고 당황하고 있고, 중앙은 자간으로 공격. 자, 위쪽도 석상 밀어주면 됩니다. 계속해서 사릉기가 예 해주면서 앞으로 밀어주면 진짜 어마어마하죠. 응, 시온? 아, 시온이 진짜 조금 까다롭긴 한데 태풍으로 밀어내고 있는 상대방. 잠깐, 승강기로 응, 다시 가면 돼. 택배 왔어요 해주고, 와, 진짜 상대방이 어디를 막아야 될지 진짜 알 수가 없는 그런 덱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중앙에 응 앞으로 가주고 있는 사릉기와 자간의 파워. 와, 파괴. 그리고 위쪽 마무리 가겠습니다. 마무리. 아니, 그냥 재밌을 것 같아서 만들었는데 정말 센데요? 와, 대박 대박. 와, 이렇게 재밌는 덱 처음 봤습니다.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자간 소환해서 앞으로 출동해 주는데, 오, 잠깐, 여기서 웬디고까지?
헤론이랑 웬디고 응 택배 받아. <laughs> 앞으로 가주면서 택배 왔어요. 멈춰주면 스턴 걸리고 자간 때문에 데미지 주거든요. 그리고 웬디고 못 오게, 그리고 자간 앞으로 갈 수 있도록 뒤쪽에 사릉기 소환해 주면서, 와, 이거죠. 시원하네. 아, 시온을 또 쓰는데 상대방이 요즘에 자간의 파워를 느낀 것 같아요. 그러면 응? 아래로 이사가면 돼. 아래로 가면서 그냥 노터치로 공격해버리고 지옥불! 아, 진짜로 너무 센 것 같은데 얼티밋 장산범 방어를 급하게 해보지만 장산범이 데미지를 줄 리는 전혀 없습니다. 오, 바로 여기서 토면귀 소환해 주기. 토면귀 또 죽으면 만피 됩니다. 낙뢰를 없애주고, 와, 아래쪽 타워 압박해주고 있는데 진짜로 이 덱 장난 아니거든요. 아, 토면귀만 조금 아쉽네요. 괜히 소환한 것 같고. 자, 중앙에 이번에 아, 얼티밋 헤론 있는데 요거 자 밀어내야 될 것 같군요. 자, 이렇게 밀어내면서 응, 안 맞아. 이러면 안 죽지. 죽네. <laughs> 제가 한 번만 더 밀어볼게요. 자, 이렇게 밀으면 요거는 진짜 응, 안 맞아. 그리고 택배 배달 가야죠. 갑니다, 택배! <laughs> 아, 이런 덱은 상대방이 어떻게 당해봤을 거예요. 아무리 얼티밋 덱이라고 해도 이런 덱은 진짜 이길 수가 없거든요. 상대방이 당황했는지 두옥신이 다른 곳에 소환했습니다. 그러면 개꿀. 그냥 잠깐 또 밀어버렸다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 빠르게 갈 수 있죠? 아, 시온 왔는데 시온은 그냥 지옥불. 뭐야, 왜 죽었어? 그냥 순식간에 죽어버렸는데, 아, 여러분들 자간의 약간의 비밀을 알려드리면 이거 시청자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그런 비밀이에요. 이동할 때 낙뢰를 쓰면 그러면 한 방에 죽더라고요. 아, 요것만 아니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만 알고 있어야 되고. 자, 다시 한번 앞으로 갑니다. 자, 중앙 공격 들어가면서 파괴. 아, 웬디고 있지만 웬디고 절대로 자간을 이길 수가 없어요. 없어졌죠? 그렇게 중앙 파괴. 그리고 위쪽으로 불러오면서 와, 얼팀 헤론? 잠깐, 이러면 토면귀 죽으면서 아, 다른 게 커진 게 아니고 슈퍼 대두도리끼. <laughs> 도리끼가 대두가 되면서 완벽하게 승리. 아니, 이 덱 진짜 센데? 자, 세 번째 경기까지 가보도록 할 건데, 아니, 덱이 너무 재밌습니다. 자, 첫 번째로 자간 다시 소환해 주면서 뒤에서 사릉기가 밀어주는데 상대방이 또 뭘 소환하는지 지켜봐야 돼요. 일단은 지켜보도록 할 건데 제가 지금 10코스트밖에 안 썼거든요? 그런데 안 막어? 안 막으면 더 좋지. 잠깐. <laughs> 웬디카브라인데 웬디카브라? 응, 안 싸워 해주고 중앙으로 가주는데 웬디카브라 가까이 못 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릉기가 계속 밀어주니까 중앙도 그냥 파괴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응, 순식간에 와, 파괴해버렸죠.
이대로 아래쪽 타워만 파괴하면 되는데 토면귀 앞으로 가주면서 토면귀 지금 죽으려고 하거든요. 요거 죽으면 또 슈퍼 엄청 큰 석상 만들어집니다. 뭐야, 왜 안 죽었어? 아, 잠깐. 여기서 낙뢰 맞았는데 엄청 자간 커졌죠? 거기다가 야저갱이? 야저갱이가 체력이 없으면 공격 펀치가 엄청 빠르거든요? <laughs> 이거 지는 거 아니야? 힐까지 한번 넣어주면서 와, 잠깐, 진짜 야저갱이 힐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자, 이대로 다시 한번 자간 가주는데 이번에는 얼티밋 두옥신이 자, 바로 공격해주면서 잠깐, 이거 그냥 가만히 두도록 할게요. 다른 거 소환하지 말고 과연 얼티밋 두옥신이가 자간을 뚫을 수 있을지. 응, 못 뚫어. 아, 치사하게 이무기 썼으니까 저도 쓰는 거예요. 자, 이대로 바로 토면귀까지 써주면서 저는 지옥불 자, 잡아버리기. 이렇게 전부 다 잡아버리면서 타워 파괴. 아니, 덱이 너무 센데요, 여러분들? 그리고 꿀잼이에요.